안녕하십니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김건희 끌어내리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이신 촛불 시민이 보고 싶어 당진에서 달려온 충청의 딸 김영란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촛불 국민이 세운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신건부 윤석열과 김건희에 의해 다시 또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사람도 아니고 짐승도 아닙니다, 여러분! 적어도 사람과 짐승은 자기 새끼 죽음 앞에서는 모든 것을 내어줍니다. 이태원 참사로 수많은 청춘이 죽어가도 눈 하나 꿈쩍 않는 윤석열은 짐승이 아니라 괴물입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괴물 윤석열에게 5천만 국민의 안위를 맡길 수 없습니다. 윤석열을 끌어내려서 5천만 안위를 지켜냅시다. 윤석열을 끌어내리는 것은 반란이 아닙니다, 여러분. 윤석열을 끌어내리는 것은 적법하게 우리가 혁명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반드시 혁명으로 윤석열 정부를 타파해냅시다. 혁명은 과거를 답습하는 것이 아니라 판을 완전히 뒤집는 것입니다. 윤석열을 끌어내리고 민주주의 대동 세상으로 완전히 판을 바꿔봅시다, 여러분! 윤석열을 끌어내리는 것이야말로 죽어가는 서민 한 분 한 분 목숨을 살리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촛불 시민들도 그렇게 생각하시고 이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나오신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윤석열 말고도 우리나라에 괴물이 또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누군지 아십니까? 맞습니다. 윤석열보다도 더 사악한 괴물이 나타났습니다. 그 괴물 또한 감옥으로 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언론에서 윤석열 눈치를 보느라고 김건희를 빨아주기 시작했습니다. 김건희를 폐서인 시키라고 합니다. 여러분, 언론에서 하는 말을 믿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촛불 시민은 이미 익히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폐서인을 시키라고 하는 것은 윤석열을 지키기 위함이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아실 거라고 확실합니다. 주가 조작, 뇌물수수, 경력 조작 등을 줄여서 서울의 봄, 아니 용산의 봄이라고 말을 합니다. 언론이 폐서인 시키자고 짓거리는 것은 신건부 윤석열을 지켜내겠다는 속내일 뿐 진짜 폐서인 시키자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국민만이, 우리 촛불 시민만이 분명하게 김건희를 폐서인 시킬 수 있다고 여러분께 힘차게 외칩니다. 바람이 너무 세서 제 몸무게가 되게 많이 나갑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날아가는 거 보셨지요? 그래도 우리는 끝까지 해내야 되겠지요? 윤석열을 탄핵시키고 김건희를 감옥 보낼 때까지 끝까지 여러분 함께 해주실 거죠? 날씨가 안 도와주는 것 같지만 이렇게 추운 날에는 분노가 더 차오릅니다. 그래서 손이 시려운 것도 발이 시려운 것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함께여서 든든하고 함께여서 따뜻하고 함께여서 이뤄낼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이 듭니다, 여러분. 감히 촛불 시민 여러분들께 김영란도 약속을 하나 드립니다. 이번 생은 십자가를 지고 감옥까지, 무덤까지, 아니 하늘까지 따라가서라도 이 시대가 만들어낸 저 두 연놈 괴물을 탄핵시켜 감옥으로 보내기 위해 총력을 다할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해 주실 거죠? 국정에는 관심도 없고 밖으로 싸 돌아다니는 윤석열 부부를 보면서 우리 얼마 전에 영화 간신에서 봤던 흥청망청이란 단어가 생각이 났습니다. 세금을 자기 마음대로 흥청망청 쓰고 다닌다는 거겠죠. 나라 국고를 지 마음대로 쓰라고 그 자리에 대통령으로 뽑아 놓은 게 아닙니다. 흥청망청하는 대통령 부부는 필요 없습니다. 대통령 부부를 감옥으로 우리 빨리 함께 보내버립시다! 윤석열 괴물 1호, 김건희 괴물 2호, 괴물 1, 2호가 사라지는 그날이 대한민국이 행복해지는 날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계셔서 추운 줄도 모르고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성심성의껏 적어오기는 하였으나 보이지도 않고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제가 눈이 4개입니다. 눈이 4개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보다 더 잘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쯤에서 여러분들이 끝까지 함께 해주실 거라고 믿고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민주 촛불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